여기가 말라게타 해변입니다. 말라가에서 가장 유명한 해변인데요. 이게 시그네처라고 하네요. 자, 지금 해변에 지금 시간이 지금 7시 다 됐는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. 지금 저기 크루즈도 들어와 있고요. 해변에 뭐 아주 많은 사람들이 휴식을 취하고 있고 말라게타에 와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네요. 해변에 식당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저기도 뭐, 자, 여기 사람들이 밤이 길어서 그런지 정말 운동들 열심히 하시네요. 뭐 퇴근 후에 이렇게 운동하고 집에 가서 이제 10시부터 먹기 시작해서 12시까지.
성현이 왜
뭐가?
나갈
같이 나가지.
때는 그래도 그 집은 또 먼저. 우리는 간신히 시간 맞춰서.
어차피 그때 투어는 다 같이 시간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.
안 나가고 그냥 배에 그냥 있어도 되나?
있어도 돼.
우리나라 이거 없는데 우리나라도 이거 만들어서 이렇게 유포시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.
그치? 맛 괜찮지?
어떻게 저기
젖었어, 모래가.
응?
모래가 젖었어.
아, 그래도 이게 색깔이, 야, 약간 바다가 립스틱 칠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. 아.